산업과 보급 규모 기준 승강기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우리나라. 국내 신규 승강기 설치 대수는 연간 사만여 대로 이는 중국과 인도에 이어 세계 삼 위에 해당하는 수준인데요. 자연스레 이에 따르는 안전사고 예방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소방청과 손잡고 관련 교육에 나섰는데요. 그 현장을 김동엽 기자가 찾았습니다.
승강기 문 잠금 장치에 해제 열쇠를 놓고 돌리자 닫혀있던 문 사이 틈이 생깁니다. 출동한 소방관이 도구를 이용해 가까스로 공간을 확보한 뒤 양손으로 문을 개방합니다. 최근 증가하고 있는 승강기 갇힘 구조 현장입니다. 디지털 기술과 접목된 첨단 엘리베이터가 늘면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을 경우 구조가 어렵고 이 과정 승객뿐 아니라 구조대원의 안전 또한 위협받는 경우가 늘고 있는 상황. 이들의 구조 역량 강화를 위해 소방과 공공기관이 함께 꾸준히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훈련을 진행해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각종 실습을 통해서 승강기 구조와 원리를 이해한 우리 구조대원들이 갇힌 승객을 구할 때 혹시 승강기가 흔들려서 나에게 위험이 없을까 하는 이런 불안감 없이 자신감 있게 예, 승객들을 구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건축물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 초고층 건물이나 십일 층 이상의 아파트 화재 진압을 위해 설치된 소방구조용 엘리베이터의 경우 대원들이 직접 실습해보기가 어려운데 실제 설비가 그대로 교육장에 마련돼 있어 교육 참여자들의 만족감 또한 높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종종 승강기 관련된 안전사고에 출동을 많이 가는데 현재까지 전문적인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받은 적이 없어서 올해 이렇게 좋은 교육과정이 개설됨으로써 그런 구조 역량에 대해서 좀 강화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단순한 이론 학습에 그치지 않고 자신이 직접 실제와 같은 구조활동에 참여하며 더 큰 교육 효과를 꾀할 수 있는 겁니다. 세분화된 교육 과정도 눈에 띕니다. 공단은 이번 교육 참여 인원 마흔두 명을 대상으로 총 다섯 개 모듈로 구분된 현장 실습 또한 병행할 예정. 이를 통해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 갇힘 승객 구조 상황 발생 가능한 주요 안전사고 대처 능력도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그 놓치기 쉬운 엘리베이터의 비정상적인 그 운전, 운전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충분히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습득해서 그 구조자의 안전, 안전을 충분하게 확보한 상태에서 그 갇힌 승객을 어, 신속하게 구조하는데.
실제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어져온 훈련으로 십오 분 이내 승객 구조율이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 공단은 일일구 구조대뿐만 아니라 경호처나 경찰특공대 등 특수 업무를 수행하는 인원을 대상으로 교육을 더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설치 대수 증가와 노후화, 이용자 부주의 등으로 그 필요성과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승강기 갇힘 구조교육. 사고 대응 능력을 키우기 위한 기관 차원의 움직임이 분주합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뉴스가 곧 힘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지역 뉴스의 힘이 됩니다.